A 몰농도의 염산, 그리고 B 몰농도의 수산화나트륨, 그리고 C 몰농도의 브로마수소나 혹은 수산화 칼륨 중에 하나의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가나 다에 대한 자료가 주어졌고요. 혼합 용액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의 몰 농도 비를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몰 농도 비는 이온의 몰 비와 같은 거죠. 그리고 가수용액은 산성이다라고 가정을 했네요. 그리고 질문은 나의 5ml와 다의 5ml를 혼합했을 때의 나트륨의 몰농도 분의 수소이온의 몰농도의 비를 찾는 거고요. 가에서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모든 이온의 몰 농도가 1대1대2, 액성은 산성이었기 때문에 2의 비율을 갖는 이온은 산의 구경꾼 이온인 염화 이온이 되겠죠. 그래서 반응 전에 HCl에서의 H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가 각각 20개씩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수산화 나트륨은요, 반응하기 전에 나트륨이 1의 비율을 갖기 때문에 염소가 2의 비율, 그래서 10개, 10개씩 들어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럼 반응을 하고 나면 H 플러스가 10개가 남는 거죠. OH 마이너스는 다 사라지게 되는 거고, 그래서 반응 후에 수소 이온과 나트륨 이온이 10개씩, 그리고 염화 이온이 20개, 그래서 1대1대 2의 몰 농도의 비를 갖는다. 나에서 반응 전에 HCl의 이온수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가와 동일하게 10ml, 그러면 20개, 20개가 되는 거고, 수산화나트륨은 10에서 5ml로 부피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나트륨이 5개, 수산화이온이 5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먼저 A 수용액을 집어넣기 전에 H 플러스 20개와 OH 마이너스 5개가 반응해서 OH 마이너스는 다 사라지는 거고, H 플러스가 반응 후 15개가 남죠. 오른쪽 보시면 혼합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의 몰농도비가 1대 1대 4대 4인데 양이온의 총 전하량과 음이온의 총 전하량은 서로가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1대 4는 양이온이다라고 한다면 또한 1대 4는 음이온이 돼야 되겠죠. 지금 음이온인 염소가 20개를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양이온도 20개를 차지해야 되는데 우선 나트륨은 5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A가 20개를 차지하고 있는 양이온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구경꾼 이온이 양이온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A는 K OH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10ml 안에 칼륨 이온이 이제 반응 전에 20개, 그리고 OH-가 20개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15개의 H 플러스하고 20개의 OH-가 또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H 플러스는 다 사라지는 거고 OH- 가 반응 후 5개가 남겠네요. 그래서 Cl- 20개, Na 플러스 5개, K 플러스 20개, OH- 5개. 그래서 이온의 몰농도비가 1대 1대 4대 4가 된 거고요. 다에서는 HCl 15ml, 그러면 반응 전에 30개, 30개가 있었다. 그리고 KOH 10ml, 그럼 반응 전에 10개, 10개가 있었다. KOH는 반응 전에 5ml니까 10개, 10개가 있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H 플러스가 30개, OH 마이너스가 20개, 그러면 OH 마이너스 20개 다 사라지고 그리고 H 플러스는 10개가 남는 거고요. 그래서 H 플러스 10개, Cl 마이너스 30개, Na 플러스 10개, K 플러스 10개. 그래서 1대 1대 3의 이온의 몰 농도비를 가질 수 있겠네요. 나와 다 5ml는 혼합한 용액 나트륨과 수소의 몰 농도의 비를 찾을 텐데요. 나수용액은요, 전체 혼합 용액의 부피가 25ml, 그 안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5개, 그리고 OH- 이온도 5개가 되는 거죠. 다수용액은요, 혼합용액의 전체 부피가 30ml, 그 안에 들어있는 수소 이온이 10개, 그리고 나트륨 이온이 10개, 각각 5ml를 취해서 혼합을 한다고 했으니까 5ml를 취하게 되면 나트륨은 하나가 들어있는 거고요. 수산화 이온도 하나가 들어있는 거죠. 다 해서 30ml에서 5ml를 취하게 되면 수소 이온은 6분의 10개, 즉 3분의 5개가 들어있는 거고 나트륨 이온도 3분의 5개가 들어있겠네요. 그래서 혼합을 하게 되면 전체 용액의 부피 10ml가 되는 거고요. 나트륨 이온은 3분의 8개, 그리고 수소이온이 남죠. 수소이온은 3분의 2개가 남겠네요. 3분의 2개가 남는다. 3분의 2개. 그러면 나트륨의 몰 농도분의 수소이온의 몰 농도는 8분의 2, 즉 4분의 1 값이 나오겠네요.